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
하색! 하색이!
아, 죽었네.
제거하라.
얘 여기 있지?
두려움에 떨어라, 살덩이들.
생각의 속도!
자, 이름! 이름, 이름! 제육전 소리 마라? 아, 잠깐만. 근데 별로 안 세 보이는, 나만 안 세. 파괴 금강불괴 소림? 천마지존 소림? 야, 좀 있어 보여. 되게 뭔가 있어 보여. 야, 근데 왜 안 움직이는 걸까? 이거 왜 안 움직이는 걸까? 더블유에이에스디로 하고 있는데? 아, 한영키. 아이씨. 부엌칼? 부엌칼 같은 거 있으면 좋을까? 오! 야, 칼과 방패! <laughs> 칼과 방패! 됐어, 내가 때려잡으면 되지. 오! 무기, 무기, 무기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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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나 칼 들었어. 킬빌 주인공이야, 나. 죽었어, 다. 안전모? 라도 일단 착용. 이름은 천마지존인데, 씨. 천마지존인데, 이름은. 근데 되게 무서워. 어, 있다!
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
하색! 하색이!
아, 죽었네.
제거하라.
얘 여기 있지?
두려움에 떨어라, 살덩이들.
생각의 속도!
우와! 릴카 쪽으로 가야 된다고 내가? 아, 그래? 릴카 저쪽에 있지. 아, 한참 가야 돼.
흐! 추! 흐! 소리에게 돈!
숨 좀 쉬자. 야, 근데 음식이 다 상했... 어? 번, 음식, 보존식. 뭔 소리야? 어? 오이, 여기 아니야. 위, 위에라고? 위에? 위에?
아, 안 보이잖아. 아, 여기 방에 있나 보다. 아니, 그냥 굳이 뭐 열어주지 말자. 나오면 그때 싸우자, 나오면. 블레이저는 뭐냐, 블레이저. 아씨, 잠겼어. 아니, 뭐해. 열으라고. 열어. 오케이. 어? 뭔데? 야, 왜 뽀깍 소리 났어? 명검을 발견했어? 잠깐 기다려봐. 이거, 이거, 이거? 아, 이거야? 이거야? 이게 철새야야? 화려한 원피스 어때? 화려한 원피스 이 바지를 안 입고 있다고 내가? 미친. 아니, 바지를 안 입고 있어 지금? 하의 실종이었어? 어머, 미쳤다, 미쳤다. 어, 여기 엔피씨라고 있는 거? 이거 아니야? 이거야? 여기? 엔피씨? 여기 사람들이 있다고? 나 지금 어디 있는데? 아, 난 여기 있는 거구나. 여기서 여기까지 가라고? <gasps>
와우.
야, 이거 좋은 거 같아. 오케이. 우와, 우와, 우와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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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안 돼. 아이, 잘못했다. 아, 나 죽어. 죽어요. <laughs> 망했다. 잘못 왔다. 사망했어. 야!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아니, 아니. 음, 미안해요. 안녕하세요. 어, 바빠갖고요. 사인 다음에 해드릴게요. 죄송해요. 제가 좀 바빠요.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이게 뭐야? 애들이 다 죽어있는데 여기? 어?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, 이거 뭐야?
뭐야? <laughs> 오랜만이요. 반갑소. <laughs> 아유, 이렇게 뵈니 감개무량하오. 아, 태산객잔. 아이고, 감사하오. 잘 쉬다가 가겠소. <laughs>
하요 하요.
목소리 들리는데?
하요 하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초보여가지고 아직 많이 헤매고 있소.
배우시면 되죠, 이제부터.
아이, 감사하오. <laughs>
이 게임은 심즈 같은 게임인데 어떤 걸 좋아하시오? <laughs> 대, 대엽께서는 어떤 걸 좋아, 소림 대엽께서 어떤 걸 좋아하시오?
<laughs> 자,
이 게임에서 할 수 있는 기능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소.
네. 아, 그러시오.
낚시, 함정으로 사냥할 수 있고, 채집도 할 수 있고, 전투, 검을 이용해서 전투할 수 있고, 목공으로 가구를 만들 수 있고, 요리도 할 수 있고, 농사도 지을 수 있고, 이렇게 하면 세 배수로 더 빨리 오로.
전, 전투. 응.
그렇지만 문제는 책을 빨리 못 읽으면 이제 낭비가 되는 것이오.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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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, 알겠어.
오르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책을 못 읽을 수도 있,
아, 어, 알겠어, 알겠어.
이다.
와, 정말 친절하시오.
목공을 배운 다음 이제 그 다음에는 목공으로 뭔가를 만들 수 있어.
네.
그것은 바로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면 알려줄 것이요. 왜냐면 나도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.
알, 알겠어. <laughs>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하오.
아니옵니다.
<laughs>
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정소림이었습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